네, 안녕하세요. 이다랑의 육아낫얼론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요, 어, 제가 좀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요즘 상담소입니다. 어, 제가 계속 요즘 오프라인, 온라인 여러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요즘 유독 약간 요런 사례가 많네 라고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제가 직접 하고 있는 상담에서 얻어지는 인사이트를 여러분과 나누는, 아, 요즘 상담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어, 아이에게 다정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는 함정입니다. 요즘 이상하게 요런 얘기가 참 많아요. 아이에게 저는 정말 좋게 말하려고 애쓰거든요. 선생님, 저는 아이에게 화내지 않는 좋은 엄마가 되고 싶거든요. 남편은요? 남편은 더해요. 아이한테 되게 잘하려고 애써요. 왜냐면 같이 있는 시간도 적으니까 아이하고 부딪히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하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듣습니다. 사실 좋은 얘기죠. 아이에게 좋게 말하면 좋고 아이한테 화내지 않으면 좋아요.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 너무 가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는 우리 부모님들과 한참 대화를 나누다 보면 제가 어떤 점을 발견하게 되냐면, 마치 아이에게 절대 화를 내서는 안 된다, 나는 아이에게 친절하고 다정해야 한다라는 어떠한 일종의 강박 같은 생각들을 가지고 계시는 경우를 아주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과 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실제로는 어떻게 행동을 하고 계시는지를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눠보면요. 어, 주로 하시는 생각들이 아이에게 나는 상처를 주고 싶지 않다. 어, 아이를 슬프게 하거나 화나게 하고 싶지 않다. 또 더 나아가서는 어, 나의 부모님은 나한테 조금 감정에 소홀하고 내가 슬프거나 화나도록 그냥 내버려뒀지만 나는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한 것처럼 그렇게 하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을 좀 공통적으로 많이 갖고 계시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에 좀 동의를 하시나요? 어, 그러면 이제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되면 사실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한테 어떻게 행동을 하게 되고 이게 무슨 문제가 되는 것인가 조금 더 나눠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케이스를 다루다 보면 결국에는 어떤 문제 때문에 처음에 저에게 딱 오신 거냐면, 아이가 너무 무례한 행동을 많이 하는 거예요. 아니면 훈육이 잘 안 되고 말을 잘 안 듣거나 엄마 아빠를 이겨먹으려고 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이게 되고, 이미 아이에게는 엄마 아빠가 너무 자기보다 못한 존재여서 이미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상태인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만났던 사례 중에 하나는 아이가 굉장히 엄마 아빠한테 처음부터 짜증스럽게 말을 하는 아이였어요. 예를 들어서 물이 필요하면 엄마 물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다가 나중에 짜증을 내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엄마 물 좀 달라고 엄마 물 줘! 물 달란 말이야! 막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아이였어요. 아이가 연령도 어린데 이제 엄마 아빠한테 걸핏하면 이제 짜증을 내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엄마 아빠는 어, 아이한테 최대한 친절해야지, 아이에게 상처 주지 말아야지, 되도록 내가 화내지 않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반응을 하게 되느냐. 이제 되도록이면은 아이한테 이제 맞춰주게 되는 거예요. 어, 갖다 준다라던가 아니면은 아, 이거 좀 하다가 좀 아닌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아이한테 부탁을 하게 됩니다. 훈육이 아니라 부탁을 하고 있어요. 어, 땡땡아, 말 좀 예쁘게 해주겠니? 해줄래? 이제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왜냐면 이거 안 돼, 안 되는 행동이야 라고 엄하게 이야기하는 데에 대한 거북함이 있으신 거죠. 이제 게다가 이게 이제 사람이잖아요, 부모도. 그러면 이렇게 하다가 이제 중간에 다른 생각들이 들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러면 이제 갑자기 무시를 하는 거예요. 아이가 하는 얘기에 대해서 대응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 입장에선 어떻겠어요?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란 말이죠. 어, 이거 봐라. 왜 내가 말하는데 <laughs> 반응을 안 해? 이러다 보니까 더 심하게 아이가 왜 내가 말하는데 듣지 않아? 물 줘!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패턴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예요. 부모는 계속 오락가락하게 되고 아이는 부모의 반응이 들쑥날쑥하게 되니까 아이는 더더욱 고집스럽고 어, 버릇없는 행동을 반복하게 되는 것이지요. 부모는 어느 정도 이 패턴이 반복되다 보면 당연히 우울감을 많이 느끼게 되고 스트레스도 정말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내적으로 나한테만 그걸 참아내면서 되게 우울감으로 오는 케이스도 있고, 아니면 결국 참다 참다 못해 아이한테 결국에는 큰 소리를 내게 된 다음에 아, 나는 아이한테 정말 상처 주기 싫었는데, 난 진짜 우리 엄마처럼 그렇게 소리 지르고 안 하고 싶었는데 내가 그러고야 말았어. 이러면서 죄책감을 느끼는 패턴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바로 이 단계에서 저에게 찾아오신다는 것을 제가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이런 마음과 감정을 갖고 있고 아이에게 이렇게 행동하게 되는 케이스, 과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아이한테 친절해야 한다, 아이에게 상처 줘서는 안 된다라는 그 생각, 그 생각이 굉장히 비현실적이고 강박적인 생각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에게 나는 화내지 않을 거야. 나는 아이에게 화내지 않는 좋은 엄마가 될 거야. 얼마나 비현실적인가요? 화를 안 낼 수 있나요? 저도 화냅니다. 화냈어요. 화를 내지 않는 좋은 엄마가 된다는 거 백 퍼센트 순도 불가능해요. 근데 불가능한 것을 하려고 하면은 우리가 어떤 감정을 느끼겠어요? 엄청나게 무력감을 느껴요. 그리고 엄청난 죄책감을 느낀다고요. 할 수 없는 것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수학으로 세계 일 등을 하겠다라고 결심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수학을 손 놓은 지가 이십, 삼십 년이 넘었는데 내가 수학으로 전 세계를 제패하겠다. 말이 안 되죠, 말이. 그럼 내가 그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면 얼마나 나한테 수치감이 느껴지고 힘들겠어요. 근데 마치 아이한테 내가 화를 내지 않는 완전 무결한 좋은 엄마가 되겠다? 좋은 아빠가 되겠다? 이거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가능하지도 않고 또 우리가 전혀 화를 내지 않는 좋은 부모가 있다라고 쳐요. 그랬을 때 그건 아이에게 무조건 좋은가? 그것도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현실적으로 나의 목표를 조금 맞춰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화를 절대로 내지 않는 부모가 될 거야. 이거보다는 아, 나는 아이한테 지금 소리를 하루에 한 세 번 이상은 지르는 것 같으니 되도록 소리만 지르지 말아보자 라든가, 나는 아이한테, 어, 꼭 필요한 얘기를 하되, 어, 화를 내거나 소리 지르는 행동을 지금보다 두 번, 세 번만 줄여보자. 뭐 이런 식의 목표를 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아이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과 아이를 훈육하고 가르치는 일이 정반대다라고 생각하는 개념을 부셔버려야 합니다. 제가 부모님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아이에게 무언가를 가르치고 훈육하면 아이하고의 관계가 나빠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런데 아이하고 잘 지내려면 아이하고 트러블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훈육은 부모가 해야 하는 굉장히 중요한 의무이면서 동시에 아이에게 훈육을 한다고 해서 아이하고 관계가 나빠지는 것이 절대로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걸 조금 비틀어서 생각을 해보면, 그럼 우리가 만약에 전혀 아이에게 훈육하지 않고 아이와 부딪히지도 않고 아이에게 가르치지도 않아, 아이가 화나지 않고 나와 잘 지내게끔만 그렇게 지내, 그러면 얘하고 나는 정말 사이가 좋은 걸까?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관계는 절대로 안정적으로 지속적으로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아이는 계속 성장하고 있고 다양한 행동들이 나타날 건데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은, 아, 내가 아이와 잘 지내기 위해 아이와 최대한 부딪히는 걸 줄인다, 이게 아니고요. 내가 아이에게 필요한 것들을 잘 훈육하고 가르치면서도 이 아이와 관계를 지속적으로 잘 맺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거기에 훨씬 더 많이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특히 우리 아버지들 중에서 요즘은 약간 아들 바보, 딸 바보 아빠들이 많고, 근데 이제 아이하고 시간 많이 보내고 싶은데 직장 생활하고 돌아오면은 절대적인 시간이 너무 없고 이러다 보니까 최대한 아이하고 있을 때는 아이하고 절대 부-, 부딪히거나 가르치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제가 진짜 많이 만나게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는 아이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가 없어요. 훈육을 한쪽에다가 몰아주기, 이것도 효과적이지 않단 말이죠.
그래서 어, 아이에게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같이 가르치는 접근을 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어, 우리가 아이에게 감정적으로 친절하고 사랑을 주는 장면 너무 중요하지만 아이에게 가르쳐야 할 때에는 분명하게 제대로 가르쳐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까 제가 물 달란 말이야! 이렇게 얘기했던 그 사례를 예를 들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제가 이 어머니한테 어머니 그러면 아이가 그렇게 얘기할 때 이 행동이 안 되는 행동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조금 더 다른 행동을 하도록 유도해 보신 적이 있나요? 라고 제가 질문을 했더니 이 부모님이 저한테 똑같이 시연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어, 그렇게 하지 말고 예쁘게 말해줄래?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선 이미 아이가 기세등등해 있어요. 어, 이 에너지의 수준, 그 다음에 주도권을 누가 쥐고 있는가라고 했을 때 이미 아이가 그것을 쥐고 있다란 말이죠. 근데 거기다가 대고서 아이한테 예쁘게 말해줄래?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과연 메시지가 제대로 전달이 되겠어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이한테 가르치거나 훈육할 때는 뭐뭐 해줄래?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어, 그렇지 않아? 물 주세요 라고 말해. 너가 예쁘게 말할 수 있어. 그 말은 사용하지 않아. 물 주세요 라고 말해야 해. 라고 무게감 있는 목소리와 분명한 말투로 아이한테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러다가 갑자기 무시하듯이 도망가는 행동을 또 부모님이 하셨는데, 이런 경우에도 갑자기 부모님이 그냥 어, 예쁘게 말해줄래? 이걸 반복하다가 혼자 열받아서 이렇게 무시해버리면 아이 입장에선 어떻겠어요? 제대로 배우는 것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에 대해서 더 이상 반응을 하고 싶지 않을 때는 그 이유에 대해서도 반드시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너가 계속 어, 물 주세요 라고 제대로 얘기하지 않으면 엄마는, 아빠는 너의 이야기를 더 이상 듣고 반응하지 않을 거야 라고 반드시 설명을 한 다음에 내가 듣지 않는 행동을 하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아이가 물 주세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단계로 넘어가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우리가 아이하고 잘 지내고 싶은 마음, 아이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은 마음은 물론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것이 우리가 아이에게 무언가를 가르쳐야 되는 것, 그다음에 부모가 부모로서 권위를 갖는 것을 훼손시킬 정도로 이 생각에 깊이 매여 있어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은 것입니다. 아이를 사랑하는 것, 아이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이에요. 정말 필요한 일이에요. 하지만 그만큼 여러분의 권위를 지켜나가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마치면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어, 스카펙의 아직도 가야 할 길에 있는 책 한 구절을 여러분한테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거기서는 사랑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구별하여 주고 구별하여 주지 않는 것으로서 사랑을 정의합니다. 저는 부모가 아이한테 줘야 하는 사랑은 바로 그러한 것에 해당한다라고 생각해요. 줄 수 있지만 주지 않아야 할 때가 언제인지 아는 것. 그리고 내가, 어, 주지 않아야 하는 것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주지 않고 명확한 방향성을 아이한테 제시하는 것. 그것이 부모가 아이한테 줄 수 있는 건강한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어, 나누면서 혹시라도 아이한테 막 화를 내도 됩니다, 이런 메시지로 비춰지지는 않을까 조금 걱정을 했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요즘 상담소에서 이 얘기를 나눈 이유는 정말 요즘 감정이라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막 얘기가 되면서 오히려 아이의 감정을 너무 소중하게 여겨주다 보니까 진짜 함께 균형을 맞춰서 가야 하는 부분들을 놓치시는 부모님들이 너무 많이 보여서 이 얘기를 좀 꼭 나눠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오늘 함께 나눈 부모의 권위 그리고 건강한 사랑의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나의, 어, 상호작용, 나의 훈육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에서도 여러분의 육아와 삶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